연예인들처럼 조명을 받는 분들의 얼굴은 어디일까요? 질문이 좀 이상한가요? 제가 연예인들 상담할 때 꼭 드린 이야기인데요. 연예인의 얼굴은 어디일까? 안녕하세요. 슈어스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박준규입니다. 지난 시간엔 이 차원적인 내용인 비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연예인들은 거의 상중하 비율이 일 대 일 대 일에 맞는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비율은 이 차원적이니까 이해가 어렵지 않아요. 다만 평소 잘못 알고 계셨던 분들이 많을 뿐이죠. 일 대 일 대 일이라는 점만 알면 일반인들도 비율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수술하는 의사 입장에서도 비율을 맞춰 수술하는 것은 어렵지 않죠. 그런데 현실에선 왜 이걸 안 지키는 경우가 많을까요? 환자 본인이 턱이 작아야 얼굴이 작아진다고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마케팅도 그렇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고, 의사들은 환자 본인이 원하는 대로 따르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본인 말대로 해준다고 하면 현실적으로 병원이 잘 되기도 하고요. 전 뭐 환자가 원한다고 해서 좋지 않은 결과 예상되는 수술을 하는 의사가 그리 좋은 의사로 생각하지는 않지만요. 그리고 비율을 지키기 어려운 또 다른 매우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이 내용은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비율을 맞추는 것 그 자체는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죠. 화면에 예쁘게 나온 얼굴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비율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비율만 맞으면 예쁜 얼굴형이 될까요? 당연히 그렇진 않겠죠. 비율이 잘 맞는 얼굴들인데도 연예인의 얼굴은 뭔가 다르잖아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입체감이 살아있는 얼굴은 작아 보이고 세련돼 보이죠. 우리가 미술 시간에 그렇게 배우잖아요. 원을 그리고 아래쪽에 명암을 넣으면 공 모양이 된다고. 명암은 삼 차원이 이 차원에서 보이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입체감을 한눈에 보여주는 것이 조명 라인이에요. 연예인들처럼 조명을 받는 분들의 얼굴은 어디일까요? 질문이 좀 이상한가요? 제가 연예인들 상담할 때 꼭 드린 이야기인데요. 연예인의 얼굴은 어디일까? 조명을 받는 부분이 얼굴입니다. 그러니까 조명선이 바로 얼굴선이에요. 연예인의 얼굴은 이런 관점으로 봐야 합니다. 연예인들의 조명 라인을 볼까요? 조명 라인은 턱 끝에서 시작해서 광대로 향하죠. 그렇기 때문에 얼굴의 입체감을 좌우하는 중요한 두 부위가 바로 턱끝과 광대입니다. 비율을 결정하는 곳은 어디였죠? 턱끝이었죠. 그래서 턱끝이 정말 중요합니다. 턱끝은 비율, 입체감, 얼굴선에 모두 영향을 미치는 매우 중요한 부위예요. 이 세 가지는 다 중요한데요. 각각 따로 잡아줘야 합니다. 얼굴의 비율은 턱끝의 수직 길이에서 결정이 되고요. 얼굴선은 턱끝의 폭에 의해서 시작점이 결정되죠. 얼굴 입체감은 턱끝의 앞뒤 위치에 영향을 아주 크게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연예인들 중에서, 특히 배우 중에서 쌍꺼풀이 없고 예쁜 사람도 있고 코가 작아도 예쁜 사람이 있는데 턱끝이 뒤로 빠지고 예뻐 보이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 찾기 힘들 거예요. 턱의 전후 위치가 입체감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암세포도 생명인데 같은 놀라운 대사로 시청률은 너무 높아서 화제였던 드라마 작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작가 드라마에 비중 있게 출연했던 신인 배우가 있었죠. 이후 작가의 조카로 밝혀졌는데요. 조카가 탕웨이를 닮았다는 점을 알리고 싶었나 봐요. 드라마에 탕웨이 닮았네 같은 대사가 나올 정도였거든요. 어떤 장면에선 탕웨이와 닮았다는 느낌이 분명히 있긴 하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이분은 예쁘긴 한데 배우상은 아니고 예쁜 일반인 얼굴이거든요. 탕웨이는 완벽한 배우상이고요. 비슷해 보이는데 뭐가 달라서 제가 이렇게 얘기할까요? 조명이 얼굴선을 따라서 뚜렷하게 잡히는 탕웨이와 다르게 이분은 턱끝에서 조명선이 흐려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얼굴형은 어디서 차이가 났을까요? 바로 턱끝의 앞뒤 위치였습니다. 이런 느낌. 이렇게 보니까 배우들의 턱선 느낌을 아시겠죠? 배우들의 턱끝 볼륨이 이렇게 뚜렷하게 잡혀줘야 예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선 턱끝이 텐션을 잡아줘야 입체감이 잡혀요. 턱끝이 뚜렷하게 잡히면서 턱끝에서 광대로 이어지는 이 선이 앞면과 옆면을 나누는 선이 됩니다. 조명을 받고 그림자가 생기는 라인이기 때문에 연예인, 특히 배우에게는 이 선이 얼굴선 그 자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일반인에게서도 이 조명선이 중요할까요? 일반인들도 요즘 사진 많이 찍으시니까 당연히 중요하죠. 그리고 조명선이 뚜렷하게 잡히는 얼굴은 흔히들 말씀하는 울퉁불퉁하지 않고 매끈하고 타이트한 얼굴선이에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조명선 외에도 너무나 중요한 턱끝의 역할이 또 있습니다. 바로 세련된 입매와 분위기 있는 얼굴선을 만드는 것이 턱끝이에요. 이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오늘 재밌으셨나요? 이후 더 재밌고 자세한 이야기들을 일반인과 연예인의 안면윤곽 시리즈에서 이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